안녕하세요. 로또아이입니다. 1180회 2차 제외수 4개 진행에 앞서 지난 1179회 1개 실패, 1178회 1대 87회 제외수 8개를 완제하였습니다. 1대 79회 예상수 1개, 778회 예상수에서도 2개 출연하였습니다. 당첨에 성공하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확률 높은 저회수 확인을 놓치지 않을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로또아이는 프리미엄 포함 전체 서비스 무료, 세계 최고 수준의 완전한 투명성을 위한 3자 구글 연동 번호를 누구나 직접 검증, 세계 최초를 자부하는 완전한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로또아이의 1180회 2차 추첨번호 뉴스입니다. 최근 중국에서 레이저 모기 퇴치기가 등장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얼리 어답터인 우리들의 로또 번호들이 구매하여 모기가 많은 곳으로 함께 갔습니다. 초당 30마리를 퇴치한다는 레이저가 정말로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런! 그런데 우리 로또 번호들도 레이저에 맞았습니다. 치료가 필요해서 이번 추첨에는 참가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마도 번호에 반사된 모기이거나 번호에 붙은 모기에 맞지 않았을까란 예상이 듭니다. 일찍 구매하기보단 안정적인 리뷰 결과를 토대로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료가 필요한 번호들은 24, 27, 28, 39입니다. 이번 1180회에도 당첨을 기원하며 로또아이의 추첨번호 뉴스였습니다.